요네 할까나? 오늘도 플레 친구들한테 고통 주러 갈까나? 쿵쿵 요네짱. 아빠 깜깜깜. 님들 혹시 플레이신 분들은 조심하세요. 지금 Q 안 돌리시길 바랄게요. 멈추세요, Q. 나 요네 승률 몇일까? 한번 보고 와야겠다. 요네 승률 2승 5패로 승률 29% 기록 중. KD. 야, <laughs> 아니 7판 와 데스바 평균적으로 매판 6death를 하는데? 와 심각하다 심각해. 오케이 6death 워시 하는데?
플레들 딱 기다려 오지게 간다.
평균적으로? 딱 내 이 자식들아. 아 근데 어제 좀 아쉽게 졌어요. 아쉬운 건 아닌가? 누구냐? 나한테 혼날 사람. 요네 올려놔주고. 이상형 월드컵 요네 vs 야스오? 당연히 요네죠. 멋있잖아요. 진이랑 요네요? 요네. 그냥 롤에서 요네가 제일 멋있는 듯? 2D로 치자면은 3D 말고 3D면은 그거나 세트? 이번 판은 이길 수 있길 바라요. 크흠! 갔다 올게요. 아 진짜 슬프다. 나보고 다짜한 건 아니겠지? 날 보고 다짜한 건 아니겠지? 두근! 아 드디어 한판 하는구만. 간다! 우리 팀 긴장해! 아 나 저번에 카밀한테 진짜 뚜까 맞았는데 잘 사리면서 하면 될 수도 있어. 예티가 지옥인 이유를 제 요네 보고 알았다고요? 왜요? 저 예티 아닌데. 아닌데요. 6대2? 아 제발 나가지 마라. 나 게임하고 싶어. 어? 아 기분이가 나쁘다 이거예요. 어? 샤코님, 샤코 뭐냐고. 미친 갱 뭐냐고. 앨리스 아랫바위게 먹으러 가는데? 어? 풀평. 어? 아니 이럴수가. 마음이가 아파. 샤코가 고수네. 갱킹각이 상당히 날카로워.
아! 어? 뭐야 얘. 바보! 바보래요. 에에에에. 요네를 잘 안 만나봤나봐. 컨트롤 3이요? 아, 이게 더 재밌어. 컨트롤 3 이거는 약간 이블린 하위 호환이에요. 이거는 이블린이 훨씬 재밌어. 아. 왜? 너무 달아? 야! <laughs> 아, 왜 이렇게 웃기지? 나는야 퉁퉁이. 우와! 이게 되네! <laughs> 와, 솔직히 템 차이로 이겼다. 아이, 사기챔이라니. 아, 님들이 진짜 어제 제가 요네하는 걸 봤어야 됐는데. 이거는 이제 발전이죠. 궁 못 맞출 것 같아, 근데. 괜히 나대다가 또 타워에 꼬라박아서 죽지 말고. 이런 게 가야겠다. 어? 돈이 이렇게나 많단 말이야? 헉, 뭐야 이거 템. 미쳤다. 아, 궁 쓸걸. 내가 이렇게 강한지 몰랐어. 어? 나는 강하군. 아. 돌아가! 돌아가라고! 어! 왜 안 돌아가? <laughs> 아니, 루시안 저 스킨 왜 이렇게 약해 보여? 으악! 다시 한번 가버리지! 아! 죽음. 후!
와, 다시 돌아가는. 이러니까 판정이 사기 같다. 안심법으로 풀었단다.
누구인가?
과연? 어? 얘들아, 이렇게 던지면서 지는 거야. 허허허, 이거. 어이! 어? 이걸 트리플을? 싫어! 으아! 헐, 소나야. 내 영혼이 난 줄 알았구나. 아, 다시 돌아가 버리기. 뭐야, 이게. 내가 주인공이 아니라니. 내가 주인공이 아니면 못 참아. 에? 나야? 어, 이거 근데 그냥 궁이 빠져나오는데? 돌아갈 때 그냥 빠져나오긴 하네. 아, 수정한대. 나한테 킬 수정하나 봐요.
헤징, 논란, 버그 악령.
아니, 버그 악용은 아니지. 아, 근데 요네 개꿀잼이다. 아니다. 밴당했으니까 여기까지 해야겠다.